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오늘 여름 성경학교 마지막 날, 세 번째 날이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즐겁고 신나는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오늘 삶과 공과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를 도와줄 동물 친구를 만나보도록 할까요? 그전에는 우리 말 친구인 아리와 우리 비둘기 친구였던 꾸꾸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어떤 동물이 과연 도와줄까요? 벌써 우리 힌트가 나와 있어요. 그림을 보시면 우리 이번 삼과 동물 친구는 바닷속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은 누군지 알 것 같은데 힌트를 주자면 이 동물 친구는 엉금엉금 땅에서도 기어올 수 있고 바다에서도 헤엄을 칠 수 있어요. 어떤 동물일까요? 유치부 친구들? 네, 맞습니다. 우리 이번 삼과 동물 친구는 바로 우리 거북이 친구예요. 이 거북이 친구는 바다 거북이로 꼬부기라고 합니다. 꼬부기가 이번에 바닷속에 살면서 <clears throat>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전해줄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주 바닷속에서 바다와 땅에서 놀랍고 아름다운 일을 봤다고 합니다. 우리 꼬부기가 우리 친구들에게 바다와 땅에서 일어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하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꼬부기와 함께 성경 속 이야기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부기도 준비됐다고 하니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야기 속으로 출발! 자, 삼과 삼과 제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으로 섬겨요. 유치부 친구들, 이번 삼과 제목은 하나, 둘, 셋, 사랑으로 섬겨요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자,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성경 속 이야기에 들어가기 앞서 우리 그림자 친구를 또 찾아줘야겠죠. 자, 유치부 친구들은 벌써 눈치가 빨라서 어떤 스티커를 붙여야 될지 벌써 파악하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선생님도 빠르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도 사-, 스티커를 빨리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자의 주인공 역시 꼬부기였죠? 우리 친구들 이제 이 꼬부기와 함께 또 바울과 함께 마지막 로마로 가는 길 세 번째 삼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로마로 가길 원했던 바울은 결국 로마로 가는 배에 오르게 됩니다. 로마에 가는 길에 바울은 사람들을 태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드디어 로마로 가고 있었어요. 바울은 배 위에 태워볼까요? 우리 배 위에 태워봅시다. 자, 이 친구들 이렇게 종이를 미리 접어서 붙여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바울을 배 위에 태웠으니 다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런데 큰 바람과 파도가 주렁주렁 배가 흔들흔들 모두 위험한 것 같아요. 우리 파도 스티커 선생님은 미리 붙였는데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지금 파도 스티커 한번 붙여볼까요? 네, 파도 스티커를 여기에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스티커 붙인 줄 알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바다에 빠질까봐 무서워했었어요. 여기 한 선원은 살려달라고, 우리 말풍선 붙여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살려달라고 소리를 쳤지요. 그런데 이러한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걱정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여기 스티커, 바울의 스티커를 한번 붙여주세요. 걱정 마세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예요. 다음과 같이 바울은 담대하게 얘기했어요. 이로 인해 바울은 로마에 안전하게 도착하게 되었어요. 와, 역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큰 파도에서 살아남아 드디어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여기 로마로 적혀있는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볼까요? 자, 선생님도 붙여볼게요. 드디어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사람들이 매우 기뻐했어요. 사람들은 바울 선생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바울 선생님이라고 말했죠. 여기 보시면 파란 남자가 말한 말풍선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우리 여기 꼬부기도 같이 와 있었네요. 이렇듯 로마로 온 바울을 모든 마을 사람들은 매우 기뻐하며 맞이했어요.
그토록 바울도 만나고 싶어 했던 로마 교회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지요. 그렇다면 이제 다음 얘기로 가볼까요? 자, 유치부 친구들, 여기가 바로 로마에서 바울이 머무는 곳이에요. 저 집안에는 무엇이 있나요? 네, 창문이 있고요. 옷장이 있고요. 군인이 있어요. 바울은 죄가 없지만 죄인처럼 하루 종일 집안에 갇혀 있었어야 했어요. 로마 군인이 지키고 있어서 집 밖을 나갈 수 없었지요. 그러자 바울을 만나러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우리 바울을 찾아온 마을 사람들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까요? 자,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바울을 만나기 위해 찾아왔어요. 아, 스티커를 붙여봤습니다. 자, 과연 몇 명이나 마을 사람들이 왔나요? 세어볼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모두 다섯 명이 왔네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 바울을 보기 위해 왔습니다. 찾아왔어요. 왜 바울의 집에 찾아오는 걸까요? 네, 그렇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을 사랑을 알기 위해서 우리 마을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자, 어? 근데 어디서 똑똑똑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누가 찾아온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마을 사람 한 명이 찾아왔습니다. 바울은 기쁨으로 맞이했어요. 이렇듯 바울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많았고 그 많은 사람들을 바울은 찾아오는 사람들을 기쁨으로 맞이했지요. 하나, 둘, 셋, 사랑으로 섬겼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궁금해서 찾아왔어요. 저는 하나님을 잘 믿는 유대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몰라요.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예, 제가 알려드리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아주 많이 사랑하시죠. 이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만나러 왔었어요. 바울은 찾아온 사람들을 기쁨으로 맞이해 주었고 사랑으로 섬겼지요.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하, 복음을 전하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겼다고 합니다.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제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보도록 할게요.
자, 활동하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집중해주세요. 여기 이 친구는 바울처럼 이웃 섬김을 실천하는 섬김 대장입니다. 이 친구가 바로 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인 거죠. 우리 여기 동그라미 세 개에 자기 이름을 적어볼까요? 선생님 이름은 이평강입니다. 자, 한번 소리내 읽어볼까요? 나는야 섬김대장 이평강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다 적어봤나요? 자, 이제 우리 이 섬김대장 친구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남자 친구들은 먼저 머리띠를 멋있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남자의 친구들은 이렇게 스티커 하나를 붙여주셔도 되고요. 만약 여자친구들이라면 이렇게 이 스티커를 옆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위치는 선생님도 정확히 모르지만 한번 붙여볼게요. 선생님이 잘하지 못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자 아이로도 충분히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 섬김대장을 위한 메달을 한번 붙여볼까요? 자, 우리 실천하는 친구 섬김대장 메달을 줬습니다. 그렇다면 이 섬김대장이 되어서 어떻게 교회를 세워갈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먼저 우리 친구들은 섬김대장이 어떻게 행동한다고 생각하세요? 네, 맞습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고 전도해야죠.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스티커를 붙여보면서 이어가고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친구입니다. 한번 따라가 볼까요? 네, 부모님과 같이 있는 가족 그림이 나와 있네요. 이것은 바로 가족을 사랑하라. 가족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 섬김대장에 대한 또 하나의 그림이었습니다. 한번 그어볼까요? 선으로. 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입술이 그림 그려져 있는데 쭉 내려가 볼까요? 네, 남자의 친구에게 여자의 친구가 말씀을, 성경을 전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입술 스티커 한번 붙여볼까요?
자, 두 번째 섬김대장 활동은 바로 친구에게 말씀 전하기였습니다. 자, 세 번째 활동 가볼까요? 네, 두 손을 모아서 기도하는 손이 보이네요. 자, 내려가 봅시다. 쭉쭉쭉 내려갔을 때, 네, 바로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하는 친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세 번째 해야 될 활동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를 위해 기도하는 행동은 정말 섬김대장의 으뜸인 행동 같아요. 자, 그럼 다음 행동 가겠습니다. 다음, 다음 행동 볼까요? 자, 신발이 그려져 있네요. 우리 쭉 올라가 볼까요? 네, 여기 잘 보이지 않지만 우리 친구들 신발이 낡아서 걸, 낡았고 그리고 넘어진 친구가 있네요. 우리 이 친구를 보면서 우리 남자친구가 바로 이 신발을 전해주려고 합니다. 결국 이 남자의 친구는, 행동대장 친구는 이 친구를 위해서 선물을 주고 또 섬겼던 모습을 보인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지금 이 그림과 같이 우리 가족을 사랑하고 친구들에게 또는 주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또 세 번째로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하고 또 어려워하는 친구를 위해 섬기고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착하고 슬기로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유치부 친구들 어느새 삼과 공과공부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까지 끝까지 한번 즐겁게 해볼까요? 먼저 말씀을 꼭꼭 기억해요. 오늘 이 문제를 마지막으로 우리 주어진 말씀을 잘 기억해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바울의 교회사랑 세 번째 이야기 극장에 나온 사람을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해보세요. 자, 먼저 항상 우리와 동행하는 바울, 바울이 나왔고요. 이번에는 우리 로마 교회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에서 살던 집에 들어온 남자 사람도 있었고요. 자, 이렇게 일 번 문제도 쉽게 풀이가 되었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 볼까요? 이 번, 바울은 무엇을 타고 로마에 갔나요?
자, 첫 번째 비행기, 두 번째 기차, 세 번째 배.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주 그냥 한 번에 맞추셔야죠. 그쵸? 잘 맞추셨어요. 정답은 바로 배였습니다. 이번 문제도 쉽게 풀었으니 우리 세 번째 문제 가볼까요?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만나는 사람들을 어떻게 했나요? 바로 여러분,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만나는 자기 본인에게 오는 사람들을 밀어내지 않고 항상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자, 이렇게 일 과, 이 과, 삼 과 공과 공부를 모두 마쳤는데요. 우리 로마로 가는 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를 가져봤는데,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 바울과 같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됨으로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그런 귀한 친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삼 과까지 공부 아주 훌륭하게 했으니 우리 칭찬 스티커 한번 탁 또 붙여주고요. 자, 이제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이제 남은 이후의 시간 동안도 잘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삼 과 공부 선생님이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끝까지 집중해서 무릎 꿇고 눈 감고 선생님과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 삼 일이라는 기간 동안 일 과, 이 과, 삼 과 로마로 가는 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공과 공부를 진행했는데, 주님, 이 시간 동안에 정말 한 친구 한 친구에게 조금이라도 또 많게라도 주님 지혜 주시고 말씀에 깊은 은혜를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말 이 귀한 시간 동안에 주님께서 인도하실 걸 믿으며 감사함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큰일이야! 광풍이 몰려올 것 같아!
어쩌지? 이러다가 우리 모두 바다에 빠져 죽겠어. 아, 폭풍이 너무 세! 사람 살려!
바람이 쌩쌩, 파도가 철썩철썩. 거센 폭풍으로 높은 파도가 일어났어요. 배에 탄 사람들은 너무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소리쳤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때 바울이 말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모두 안전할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바울은 함께하는 사람들을 말씀으로 안심시켜 주었어요.
우와, 육지가 보인다!
네, 그래요. 드디어 배가 항구에 도착했어요. 바울과 함께 배에 탔던 사람들은 바울의 말대로 모두 무사했어요. 모두 기뻐했어요.
바울 선생님, 어서 오세요.
우리 모두 바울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침내 이렇게 만나게 되었군요.
바울과 로마교회 사람들은 서로서로 기뻐했어요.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많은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겼어요.
똑똑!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을 만나고 싶어 찾아왔습니다. 저희에게 예수님 말씀을 들려주세요.
오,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처럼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이웃을 섬겼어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겼어요. 바울의 섬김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제 마지막 삼 과 복습 퀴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퀴즈인 만큼 주일학교 친구들이 잘 맞추실 거라고 선생님은 또 믿습니다. 자, 그러면 삼 과 복습 퀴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바울은 어디에 도착했나요? 자, 여러분 쉽죠? 이제 공간 공부를 모두 마친 친구들에게는 이 문제가 아주 쉬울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무엇을 하였나요? 자, 이 문제가 이번 공과 공부의 핵심인데 과연 바울은 로마에서 무엇을 하였나요? 자, 유치부 친구들 삼 과 복습 퀴즈를 첫 번째, 두 번째 문제가 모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첫 번째, 두 번째 퀴즈에 대해서 여러분 과연 정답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지금부터 삼 과 복습 퀴즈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공개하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항상 확인했지만 이번 복습 퀴즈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잘 풀으셨나요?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마지막까지 복습 퀴즈 잘 맞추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항상 공간 공부를 잘 참여하시니까요. 네, 그럼 우리 지금부터 삼 과 복습 퀴즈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 바울은 어디에 도착했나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보시는 것 같이 바울이 사람들과 배를 타고 있는데 아주 폭풍이 심하게 몰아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폭풍을 넘어서면서까지 바울은 어디에 가고 싶어 했었나요? 네, 우리 이 과에서도 그렇고 삼 과를 공부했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바로 그 두 글자 단어가 생각났을 겁니다. 네, 그러면 벌써 정답을 맞추신 거라 생각하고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로마였습니다. 우리 바울은 전에 이 과, 삼 과 내용처럼 로마에 가길 원했고 그로 인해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넜던 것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제 아주 쉬웠죠? 그럼 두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바울은 로마에서 무엇을 하였나요? 자, 바울은 그토록 바, 로마에 가길 원했고 결국 로마에 도착해서 한 가정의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바울이 한 집에 머물면서 과연 무엇을 하면서 살았을까요? 자, 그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번 문제 살짝 난이도 있다 생각하겠지만 아주 그래도 잘 맞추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사람들을 섬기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자, 바울은 로마로 가기 위한 것이 바로 사람들을 섬기고 예수님을 전하기 위했던 겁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번 삼 과 공과공부 복습 퀴즈를 풀어봤는데요. 어떻게 마지막인 만큼 잘 풀으셨나요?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주 씩씩하게 잘 풀었다고 얘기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번 삼 과 복습 퀴즈를 통해 우리 알았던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우리 바울은 로마로 가기 위해서 험난한 파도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건너갔다. 두 번째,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바로 로마 교회 사람들과 그 로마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섬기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러한 믿음의 행위를 나타내었다. 자, 이렇게 우리 복습 퀴즈를 통해서 다시 한번 바울의 이야기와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이 공과공부를 통하여서 믿음의 아이들로 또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그런 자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삼 과 공과공부 복습 퀴즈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그동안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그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